<laughs> 재, 재밌대.
와. 아.
어머. <laughs>
아. 아. 먹을까 말까. 그 색깔 엄청 예쁘지? 먹을까 말까.
아유, 웃는 거 봐.
먹을까 말까. 어이. 어이? 할아버지는 이제 엄청 사랑하네. 음. 음. 불필요한 질문을 하시네요. 이지원 씨한테 먹을 걸 먹을 거냐고 물어보는 이런 불필요한 질문이 어딨어요?
아이, 이뻐라. 아유, 아이고, 이뻐요.
멍멍, 멍멍,
맘마.
사람한테 멍멍이라고.
멍멍, 멍.
여기, 여기, 수영잖아.
한 사람 지켜야 돼. 한 사람 지켜야 돼.
그지? 내가 그래, 지 입으로 안 들어가는 것도 신기해, 진짜.
자기 입에는 안 넣네.
어? 아, <laughs> 알았어요. 알았어요. 아유, 맛있다. 음. 엄마 여기 있네, 엄마. 엄마. 우리 엄마 여기 있잖아.
주아야, 이거 봐봐.
응, 응, 어, 뭐야 또 이거 뭐야?
어, 엄마 또 해줄게.
우와.
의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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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의자.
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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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유, 좋아. 우와. 우와.
<laughs> 엄청 좋아하네.
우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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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아이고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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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우리 지호가 터뜨려보세요. 어, 우리 지호가 터뜨려보세요. 우와.